라코, 아니 일단 라코한테, 라코 방송을 가야지. 일단 라코한테 가가지고, 라코 방송 중이냐? 아니 방송 안 하고 있냐? 완전 여자친구 달래러 가는 느낌인데? 여자친구 달래러 가는 느낌. 라코야, 라코야, 끝났다. 기다려야지 또. 수락? 아니 형, 말해. 응. 저를 뭐로 생각하시는 거예요? 착하고 이쁘고 말 잘 듣는 동생으로 생각하지. 응. 그렇게 생각하지. 많이 화났네. 오늘 대가리 박을 생각하고 채팅해야겠다. 디코 와봐. 디코로 얘기하자. 디코로 얘기하자, 디코로. 무릎 꿇을게. 중열아, 나 사과로 간다? 응?
뭔 <laughs> 사과까지 한다고?
사과해야지. 어?
너는 나한테는 왜 사과 한 번도 안 하고, <laughs>
미안한데 너한테는 평생 할 생각이 없어. 진짜 미안한데 너한테는 평생 사과 한마디도 할 생각 없고.
나한테는 뭐 6시에 온다고 해놓고 다.
꺼져. 오케이. 얘한테 사과할 생각 없어. 라코야. 라코야?
아, 아.
라코야, 괜찮아?
아니, 형.
응.
제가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응, 응, 응.
형이 이래도 제가 그냥 넘어갔잖아요.
응.
그냥.
응.
형이 장난쳐도 그냥
응.
그렇게 넘어가는데 이건 아니지 않나요?
그치. 아니지.
지금 며칠째 그냥 저 계속 기다렸어요.
응.
그냥 방송 끄고 형이 그냥 카톡으로 아, 받아간다.
응.
네 하고 기다렸어요.
응.
단 한 번도 안 왔어요. 네 번 중에. 4일 동안.
응. 응. 미안해. 할 말이 없다. 미안해. 라코야, 미안하다. 내가 할 말이 없다. 라코야, 미안하다. 자, 앞으로 잘할게, 내가.
그리고 오늘도 5시에 하자고 해서 기다렸잖아요. 씻고 온다 해서 6시에 하자고.
미안하다, 내가.
근데 그냥 제 생각으로 형은 절 동생으로 생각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냥.
아니야, 널 동생으로 생각해. 내가 제일 아끼는 동생으로 생각해, 널.
아, 맨날 약속 어기고 그 다음에 방송에서 맨날 그냥 저만 쓰레기 되고.
미안해. 내가 사과할게. 너 쓰레기 아니야, 내가 쓰레기야. 내가 나쁜 놈이야. 미안해.
솔직히 저는 그냥 있잖아요, 형. 형이 약속을 하고 안 지키면 그냥 아, 많이 힘드셔갖고 그러셔서 그렇구나 넘겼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게 쌓이다 보니까 저도 섭섭한 게 쌓이니까 사람이잖아요, 저도.
응?
그게 그냥 한 번에 터져갖고 지금
미안해. 내가 앞으로 약속을 잘 지키도록 할게. 못 지킬 약속은 하지도 않을게. 지킬 약속만 할게. 미안해. 미안하다.
형 때문에 저 이제 울보됐잖아요.
그것도 미안하다. 너 울보 아니야.
형,
응?
형 그거 하죠, 저희.
뭐해?
주먹이 온다 한번 하죠.
주먹이 온다?
네, 한번 해야 되겠어요, 이거. 안 되겠어요, 형.
나, 나 손목 수술했는데?
컨텐츠 좋게. 그 나코 한번 해요, 형. 안 되겠어요, 이거.
나 중열이랑 하면 안 되냐?
준열이 형 너무 세요, 안 되고. 형 저랑 합시다.
너 운동했다고 하지 않았냐?
옛날에 했죠. 안 한 지 많이 됐어요.
이건 주먹이 온다가 아니라 그냥 폭력 아니야, 그냥?
아니죠, 형. 링 위에서는 폭력이 없습니다.
네가 올라오는 거냐?
링에 올라가, 제가 갈게요, 형, 걸로. 형이 링 빌려주세요.
그래. 그래. 3분만 하자, 3분만.
여기 약속 좀, 형, 약속 좀 지켜주십시오.
응? 알았어.
알겠습니다. 저 세수 좀 하고 올게요.
그래.
갔어? 이 중에 씹새끼야, 야. 개새끼야. 니랑 듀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야. 니랑 듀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개새끼야. 니랑 듀오 안 하고 라코랑 했으면 이렇게 안 됐잖아. 니랑 듀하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 중에 개새끼야. 사과해, 너도. 너 여기 디스코드 들어와 사과해. 들어와 사과해, 빨리. 어? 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니랑 듀오하다가 빨리 사과 안 해? 들어와서? 새끼가 진짜. 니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어? 라코가 뭘 잘못했어? 어?
형이 잘못했어요, 이거.
나는 잘못했지. 나는.
4일 전부터 왜 여기서 준열이 형 탓이 나와요? 형이 잘못해놓고 남 탓 좀 하지 마세요. 예? 그게 잘못된 거예요, 형.
맞아, 맞아.
본인 잘못은 본인이 해결해야지, 어? 남한테 미루니까 맨날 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나랑 중열이랑 하나인데. 내 잘못, 중열이 잘못인데. 미안, 미안.
형 이제 약속한 게 하시죠. 몇 개만.
뭐 어떤 거 말해. 다 지킬게. 말만 해.
약속한 시간 정확히 맞춰서 하는 거.
응, 응,
주먹 이운다 한번 하는 거.
응.
두 개 합시다.
그래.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그래. 주먹이 온다. 씨발, 좆됐다. 조졌다, 주먹이 온다. 하, 주먹이 온다. 조졌는데. 아, 나 이거 여기 환자인데. 아, 씨.
형 어디 수술하신 데 없죠?
손 수술했잖아.
얼굴 쪽이요.
얼굴은 없지.
네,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한 것 같은 얼굴이긴 한데, 없어.
그건 가능합니다, 형님.
응. 아산병으로 미리 잡아준다고요. 아, 감사합니다, 이철이 형. 미리 좀 잡아주세요. 예. 미리 좀 잡아주세요. 글러브는 제일 두꺼운 걸로 하자, 라코야. 헤드기어 꼭 하고.
가서 생각하죠, 그건.
제일 두꺼운 걸로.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오케이. 드림 성형외과로 잡아놓는다고요? 형, 성형외과를 왜 <laughs> 성형외과를 왜 잡아놔요, 형? 예?
아니, 성형외과를 왜 아, 형, 그렇게까지 안 맞아요. 병원을 잡아놓으셔야지. 성형외과는 얼굴 뭐 다 갈아. 그렇게까지 맞지 않아요. 3분만 할 거야, 3분만.
3분 3라운드. 공식적으로.
3분만 해야지. 3라운드를 어떻게 해.
2라운드 콜.
야, 일반인이 3라운드를 어떻게 해. 선수들도 1라운드 하면 헉헉거리더만. 어?
1라운드 3분 너무 짧아요, 형.
3분만 하면 충분하지.
부산에서 가는 건데 3분은 너무 짧고 2라운드 갑시다.
야, 선수들도 3라운드 되면 헉헉거리면서 막 주먹질도 제대로 못하더만 어떻게 3라운드를 해.
알았어요. 그럼 5분 합시다. 5분.
3분. 어?
5분.
3분 3라운드.
5분이면 제 속이 풀릴 것 같습니다, 형님.
아, 오케이, 5분, 오케이, 5분.
오케이.
그러면은, 2분 30초씩 2라운드.
오케이.
그래. 그렇게 하자. 조졌네. 존나 처맞겠네, 동생한테.